안녕하세요. 코인 분석가 강프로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아크코인을 분석해드리면서 매매 전략을 세워드릴 겁니다. 끝까지 영상 잘 보시고 수익 내시는 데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아크코인 분석해 볼게요. 이 코인은요, 지난 12월 달에 최고점을 잡고 나서 밑으로 크게 밀렸던 코인이죠. 중간에 반등이 있었지만 결국은 고점 내려왔고요. 다시 밀렸다가 이번에 반등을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점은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떨어지던 이 저점이 여기에서 멈췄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번에 이 아크코인이 여기에서 하락을 끊어내고요. 위로 올라가면서 과거의 가격을 회복시켜주는 타이밍이 여기에서 나와줄지, 아니면 지난번처럼 반등이 나왔지만 다시 또 이렇게 밀리면서 하락으로 이어질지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에 반등이 중요한데요. 지난번에 잡았던 저점과 최근의 저점, 그리고 얼마 전의 저점. 저점은 점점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고점이 떨어지고 있긴 하지만요. 저점이 올라가고 있다는 건 매수가 그만큼 빠르게 붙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만큼 상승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번에 올라갔을 때 이 거래가 터졌고요. 그리고 중간에 올라갔을 때 거래들이 터졌습니다. 하지만 떨어지는 자리에서는 거래들이 거의 없었어요. 그만큼 매집이 충분히 이루어진 상태고요. 이번에 저점에서 매수가 들어왔다 라는 건 이번 반등이 최소한 이 자리를 넘어서서 위쪽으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반등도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얼마 전에 제가 지금 1시간 목을 돌려서 흐름을 잠깐 보실 텐데, 문자를 제가 보내드렸었습니다. 무료로 문자를 받으시는 분들 아래쪽 보시면 한번 밀렸다가요, 여기서 거래가 들어오면서 위쪽으로 올라가는 상승 자리가 나왔죠. 1차 파동, 2차 파동 올라가면서 지금 상승 중인데요. 현재 매수하신 분들은, 문자 받으신 분들은 30% 정도 수익이 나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위쪽으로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경계선 돌파 가능성 매우 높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올라가기 전에, 직전에 한번 조정이 들어왔는데요. 돌파든 아니면 눌렸을 때든 매매 타이밍이 다시 나올 거예요. 이때 올라갔던 상승보다 이 다음의 상승이 훨씬 더 강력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타이밍은 조만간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요, 이 매수를 하고 나서 어디까지 목표가를 봐야 되느냐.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올라갈 때 이 자리만, 천고점 자리까지만 하더라도 대략 100%까지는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상 수익률은 대략 100% 정도 예상하고 있고요. 그렇다면 아크코인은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요, 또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자세한 전략을 세워드리기 전에 최근 코인 시장 동향을 한번 살펴보시죠.
최근 코인 시장은 다시 불장의 기운이 감돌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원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도입을 위해서 디지털 자산 기본법을 발의했고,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현재 리플의 현물 ETF 신청을 검토 중이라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트럼프 일가는 코인에 투자하기 위해서 무려 4조 원 조달을 추진하고 있죠. 그래서인지 요새는 코인 가격이 떨어지면 이때를 기회 삼아서 코인을 매수하는 기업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번 코인 불장의 기회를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만약에 혼자 힘으로 어렵다면 저도 여러분을 돕겠습니다. 실제로 아래 배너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강프로라고 입력해서 문자를 보내시는 분들에게는 무료로 코인 매매 타이밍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제가 어떻게 여러분에게 도움을 드렸는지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화면을 보시면 2월 13일 강프로라고 문자를 보내신 분을 기준으로 최근 매매 내역을 확인시켜 드릴게요. 그냥 단순히 흘려보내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이 시점에 직접 저에게 문자를 보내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 매매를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투자금은 100만원으로 가정해보죠. 먼저 바운스토크는 이날 오후에 16,200원 매수 문자 보내드렸고 3월 21일 8만원에 매도하면서 394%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첫 투자에서 투자금 100만원은 494만원이 됐습니다. 다음은 이오스 코인인데요. 3월 18일 726원 아래로 매수 문자 보내드렸고 4월 3일 1240원에 매도하면서 70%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투자금은 840만원이 되었죠. 이번에는 아르고 코인입니다. 4월 6일 100원 아래로 매수 잡아드렸고 4월 16일 620원에 매도하면서 520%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투자금은 5,208만원이 됐습니다. 다음은 버추얼 프로토콜입니다. 4월 22일 848원 아래로 매수 잡아드렸고 5월 27일 3,200원에 매도하면서 277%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투자금은 1억 9,634만원 됐습니다. 그리고 오피셜 트럼프 4월 22일 12,700원 아래로 매수했고 이틀 만에 61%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투자금은 3억 1,611만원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포켓 네트워크 5월 30일 상장 당일 단타 매매를 통해서 142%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난 2월부터 투자해서 한 번도 빠짐없이 문자대로 매매를 따라하셨다면 투자금 100만원은 정확히 7억 6,500만원이 되었을 겁니다.
코인 투자를 하면서 대부분 실패하는 이유는 대박 코인 하나 잘 잡아서 부자가 되겠다는 꿈을 꾼다는 겁니다. 물론 과거에는 그게 통했을지 몰라요. 하지만 최근에 코인으로 부자된 사람들은 다릅니다. 그 사람들은 제가 여러분에게 앞에서 알려드린 방법대로 매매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제가 그 기회를 여러분들에게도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온 차트는 여러분들이 보는 차트와는 다릅니다. 무수한 경험과 수도 없이 검증을 통해서 저점과 이 고점의 변곡 타이밍을 잡도록 설계된 차트입니다. 실제로 코인 부자가 되신 분들 중 상당수가 이 도움을 받으셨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도 이 정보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배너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지금부터 강프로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세요. 저에게 문자를 보내신 분들에게는 수익을 꾸준히 쌓아갈 수 있도록 코인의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제공해드리는 이유는요, 지금의 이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를 늘리고 채널의 규모를 키우기 위해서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지금부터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이 정보는 지금은 무료로 제공해드리지만 나중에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다면 지금 이 정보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고민하다가 늦지 마시고요. 지금 드리는 이 기회를 잡으셔서 꼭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